자, 이제 이쪽 통행 막아주세요. 통행 막아주세요. 라인 절대 놓지 마시고 통행 막아주세요. 자, 스태프분들, 남자 스태프분들 이쪽으로 몇 분 와주세요. 지금 남자 스태프분들 부스 있는 대로 와주세요. 스태프분들 남자. 자, 자기 위치로 가주세요. 스태프분들 자기 위치로, 아까 위치로 부탁드릴게요. 그 위치에서 절대 끝날 때까지 놓으시면 안 돼요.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는 그냥 기다릴 수가 없죠. 가수님 오시는 발걸음 가볍게 응원고 외치면서 그렇게 기다려야 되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송가인 하면 무슨 노래가 생각이 납니까? 어우, 오늘 반주 너무 좋다 진짜. 자, 지체하지 않겠어요. 연습 크게, 목소리 크게, 가수님 빨리 오시고 싶게 어떤 마음이신지 아시죠? 자, 노래에 맞춰서 구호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시는 일마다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다 오셔버렸네. 가인이 보러 왔어요. 예! 참말로 고맙다잉. <laughs> 아이고, 예, 많이도 오셨네. 이야. 세상에 어디서 이렇게 다 오셨어. 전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광주가 집이신 분들. 광주가 집이다. 광주가, 뭐 다 광주가 집이구만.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네. 이야, 너무 많이 하셨네. 세상에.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르겠네. 감사하니까 내일 또 오세요. <laughs> 그러면 내일 또 가인이가 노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광주에서는 이틀 하는 이유가 있어. 광주 시민들이 반응이 좋은 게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그쵸? 네. 그리고 또 내 고향이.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또 고향에서 맞아주시니까 너무너무 또 기쁨이 두가 되고 어, 감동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이고 휴가철인데 여행 안 가시고 이게 콘서트를 보러 와주셨으니 얼마나 이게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아들 딸들이 또 표 끊어서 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나는 아들 딸이 끊어줬다. 아들 딸들이 끊어줘 가지고 왔다. 이야, 아주 그냥 집안에 효녀랑 효자만 남 있네. 아주 그냥 세상에 이것이 바로 효도지. 이것이 뭐였어, 그쵸? 딸이 최고요. 아들이 최고고, 그쵸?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세상에. 네, 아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어, 이제 코로나가 조금 더 심해져서 제가 악수는, 악수는 못 해드리고 이렇게 가까이 얼굴만 인사드릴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네. 가인이 실물 본게 어때요? 실물 이쁘죠? 그렇게 이 카메라가, 이 카메라가 못생겼게 카메라가 아주 잘못돼 버렸어. 실물이 이렇게 날씬한디, 이러고 날씬한디. <laughs> 그쵸? 세상에. 이렇게.
우리 중간중간에 어게인에서 또 팬클럽에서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핑크색 물결들이 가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애기도 오고. 애기 안녕하세요. 누구랑 왔어? 엄마랑 왔어? 할머니랑 왔어? 누구랑? 기분이 안 좋아? 누구랑 왔어? 할아버지랑 왔어? 할아버지랑 왔어? 할아버지? 너, 너 누구랑 왔어, 애기야? 할머니랑 왔어. 애기를 같이 데리고 있어야지. 애기 보라고. 애기로 나와. 이모 사진 한번 찍어줄게. 괜찮아, 괜찮아. 기분이 안 좋아. 이모 사탕 줄까? 깎아줄까? 기분이 안 좋아. 쑥스러워, 쑥스러워. 할머니랑 같이 찍자, 그러면. 쑥스러워? 쑥스러워. 어차피. 알았어, 알았어. 너는 나중에 후회할 것이요. 울어, 울어. 가자, 우리 사탕 없다, 사탕. 깎아 없나? 우리 뭐 없나? 애기 울어, 울어. 집중받아서 그래. 지금 놀랬어, 놀랬어, 애기. 사탕 깎아, 깎아. 깎아, 우메, 내 손녀, 내 딸. 우리 애기. 오, 놀랬어. 이모가 깎아줄게. 깎아, 깎아. 어, 울지 말고. 어, 어, 어. 자, 애기 얼른, 주, 얼른, 얼른 손에 쥐어줘. 어, 안아줘, 안아줘, 얼른. 업어주시오, 업어줘. 놀랬어, 놀랬어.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아이고, 네. 이름 그냥, 인간 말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우리, 오메 할머니! 해놨어, 왔어, 알았어, 줘봐봐. 참말로. 잠깐만, 이거. 할머니, 나 사진 한번 찍어줘. 아, 내 가운데 찍어줘요. 어, 딸이 팬이요. 딸은 어디 갔어? 여보 어디 있는데 잃어버렸어. 딸이 있어야 돼. 자, 자. 모자 쓰고 뭐 남들로 당겨. <laughs> 우리 딸이 천리를 돌아다녀. 가운데 할머니 왔구만. 할머니, 할머니 나랑 사진 찍어. 자, 하나, 둘, 셋. 우리 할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하트, 아트, 뭐, 브이 다 하구만.
감사합니다. 해남도 여기까지 오셔갖고, 아유. 해남 관광 왔어. 함께 고생하셨네. 또 찍고 함께 얼마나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 네, 아유. 우리 아가, 아가, 우리 아기. 애기로 데리고 와봐. 귀여워 죽겠네. 네, 우리 아들. 아들은 여기까지 온 것이 네 의지가 아닐 것이요, 그치? 누가 데리고 왔어? 누가 데리고 왔어? 손주가 왔어. 공연은 못 봤을 것 같은데? 그쵸? 너 어려갖고 못, 입장이 안 돼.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가, 우리 애기랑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 이모, 이모 모르지? 응. 모를 것이요. 어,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언제 너가 나도 후회해. 일로 와. 사진 찍어. 응. 괜찮아. 아, 울지 마. 자. 왜 울어? 내가, 내가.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모를 그렇게 보면 못 써. 땡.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아우야, 우야. 울지 마. 감사합니다. 어, 판소리예요. 어, 그러셨구나. 자, 할배 한번 주세요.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마스크 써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 우리 애기 한번 찍을까요? 우리 애기 한번 보세요. 우리 애기 한번 찍을까요? 우리 애기 사진 한번 찍. 애기 데리고 가. 우리 사과피 입은 애기. 너는 울지 마요. 자, 애기 이렇게 찍어주세요. 안 봐, 안 봐. 자, 사진 카메라 어디 있어? 카메라. 카메라 뭐다, 뭐다 부여하고 있어. 누가 찍으려고. 자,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여기 보여지, 위에. 귀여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야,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네. 감사합니다. 사인을 안 받으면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누가? 참말로 누가 누가? 자, 이제
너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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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애기들은 또 많이 어리니까 또 나이가 제일 많다.
네. 네. 셀카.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어머니. 우리 아까 구십 대 어머니 한번 찍어드릴게요. 자, 우리 어머니. 내가, 내가 갈게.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공연장에 힘겹게 또 몸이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카메라 보고 이쪽 한번 잡아주시고 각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자, 자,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떡해. 아유, 네. 자, 한 번만 찍어주세요. 우리 어머니. 자, 자, 우리 엄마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아, 우리 애기, 애기. 알았어, 알았어. 우리 애기가 애타게 기다렸어. 우리 새끼, 내 새끼. 일로 오시오, 일로 와. 우리 애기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이모랑 사진 찍자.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이모 알아? 이모 알아? 누군지 알아? 내가 누구야?
송가인.
<laughs> 할아버지한테 그냥 잡혀서 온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엄마, 우리 사진, 자, 사랑해요. 뿌이, 뿌이, 그치. 이야, 잘했어요. 고마워요. 찍게요. 아시겠죠? 네. 자, 어디 이쪽부터 찍을까요? 자, 이렇게 카메라 렌즈 다 나오니까 이쪽에 찍을게요. 자, 이쪽. 아, 그 표시 안 데서만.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단체 사진. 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이쪽 가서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화이팅! 아시겠죠? 자, 카메라 보고 나 보지 말고 카메라 봐야 돼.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화이팅!